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고족배를 갖고 왔어요. 예, 관지는 우리가 안에 보면은 선덕년제라고 써있죠. 안에는 예, 사자 이행을 해가지고 선덕년제 안에 썼어요. 참 이 안에도 어떻게 쓴 거 보면 참 붓으로 참 대단한 거죠. 그러면 이게 보면은 보석가루로 해가지고 우리가 오채의 그림을 그렸어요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원앙을 그렸죠. 원앙을 두 마리, 네 마리를 그린 것 같아요. 원앙을 한 쌍씩 해가지고 우리가 꼭 이 엄은 원청화도 있지만 선덕대 아니면 명대 많이 있잖아요. 이게 원앙문, 원앙 저기 뭐야, 예를 들면은 그 연꽃 연화문식으로, 원앙 연화문식으로 들어갔고, 요거는 저 청화로 우리가 그런 용, 우리가 선덕대 용 잘 보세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가 들어갔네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네. 아, 죄송합니다. 다섯 마리가 들어갔네. 용이 다섯 마리가 그 위에, 그 고족배 위에 쪽으로 다섯 마리가 들어갔어요. 용도 보세요. 잘 그렸죠. 이렇게 발색 좋고 너무 좋아요. 요거는 저 우리가 제가 몰랐는데 중국에 어디 이제 어디 그냥 박물관에 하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유튜브 한번 중국에서도 요 도자기가 선덕으로 얘기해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이제 요 무늬는 이제 우리가 이거 법과 범어 간지라고 해가지고 아랍 간지라 하지만 제 생각에는 불교를 믿다 보니까 이 불교 법문 같아요. 법문식으로 해가지고 뺑 돌아서 여기는 저 법문으로 들어가고, 여기는 저 예를 들면은 운용문으로서 다섯 마리가 아주 해수문에다가 구름에다가 한 바퀴를 싹 돌았어요. 이렇게 보면은. 그리고 밑에는 연화문을 해가지고 원앙에 두 쌍이 딱 있고. 그러니까 이렇게 잘 그린 것이 사이즈도 크지도 않지만 이렇게 잘 그리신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가 많지 않다는 거죠. 이런 도자기가 흔한 도자기가 아니라는 거죠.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사이즈가 지름이 15.5, 높이가 한 10cm 되네요. 그러니까 10.5 되네요. 10.5, 10.5쯤 되네요. 아주 상당히 잘 만들었고, 도자기가 아무튼 간에 그 보태미가 있어요. 보면 보강도 좋고 아주 그냥 그 유약 발색이 너무 아름답죠. 그러니까 이 발색도 참 그 연화문하고 원앙이 아주 잘 그렸고, 요거 보세요. 요거를 쓰면 아주 그냥 원앙으로서 잘 그렸죠. 이런 도자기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시면은 나중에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자 갖고 나왔으니까 많이 공부돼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나라고 하는 거니까 잘 보셨다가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 청옥션 선생님은 앞으로 항상 얘기해요. 좋은 도자기 쪽으로 가야 한다. 좋은 도자기 아니면은 앞으로 중국 도자기 미래가 없으니까 좋은 도자기는 살아나요. 중국 도자기 왜? 희소성도 많고 세계적으로 좋아하는 그 매니아분들이 많으니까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항상 좋은 도자기 만나려면 많이 공부하셔가지고 열심히 좋은 도자기를 만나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